할렐루야. 우리 앞뒤 옆 사람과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평강이 예배 가운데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2007년도에 나왔던 영화 밀양 아세요? 전도연과 송강호가 주연이었던 밀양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그 영화의 첫 시작 장면, 첫 장면이 이러하거든요. 우리 함께 볼까요?
근데 여기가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아까 밀양 5km라고 써진 표지판을 지나긴 했는데요. 에? 어디서 왔냐고. 글쎄, 아, 어디서 왔더라. 아, 잘 안 봤어요. 그리고 잠깐만.
이게 밀양 영화의 장면의 첫 모습이에요. 우리 삶의 현 주소의 모습이 담겨 있는 첫 장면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전도연이 그러죠. 어디서 왔더라? 아, 내가 어디로 가더라? 잘 모르겠어요. 내가 지금 어디에 서 있고 어디로 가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라는 이 전도연의 대사, 우리 삶의 대사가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내가 어디로 왔고 어디서부터 왔으며 어디까지 가야 되지? 무엇을 바라보아야 되지? 요즘 같은 이 험한 세상 가운데 내가 무엇을 향해 달려가야 되지? 갈피를 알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인 것 같아요. 현대는 어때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열심히 앞만 보고 달려갑니다. 앞만 보고 열심히 달려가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여기는 것이 스펙이고요. 가장 또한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시간 관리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시간 계획을 짜서 몇 시부터 몇 시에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고 체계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앞만 보고 달려갈 때의 성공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앞만을 바라보면서 계획을 짜고 그것을 지키려고 노력하는데 정작 중요한 것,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죠. 어디로 내가 달려가고 있는지도 알지 못하면서 무작정 앞만 보고 달려가는 우리의 모습인 것 같아요. 그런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런 질문을 하려고 합니다. 인생이란 과연 그런 존재인가라는 거죠. 어디로 가야 될지 목적지도 모르면서 그저 앞만 보고, 말이 앞만 보고 달려가는 것처럼 달려가는 것이 인생인가라는 겁니다.
우리가 어디서부터 왔고 어디가 종착역인지를 알고 달려가야지 되는데 그것을 알지 못하고 무작정 달려간다면 인생은 비극이 아닐까요? 내가 언제 어떻게 죽을지도 모르는데 그저 앞만 보면서 돈만을 쫓고 성공만을 쫓으면서 달려간다면 인생은 허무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읽은 그 본문 말씀에 인생의 목적지가 어딘지 분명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우리가 성경 처음 읽을 때 창세기 1장 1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우리의 말씀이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 모든 것들을 다 창조하셨다. 그럼 우리는 어디서부터 왔을까요? 하나님에게서 허락된 태초부터 이 땅 가운데 왔겠죠. 그리고 마지막 우리가 읽었던 요한계시록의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바라볼 마지막 목적지는 바로 이곳이다. 처음 시작, 태초에부터 시작됐던 우리의 경주가 마지막 결승점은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새 하늘과 새 땅이다라고 분명하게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마지막 결말, 그 결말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더 위대하고 찬란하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많은 목회자들이 그리고 많은 설교가들이 천국을 이야기할 때 뭐라고 비유하는 줄 알아요? 천국에는 12개의 문이 있고 사람마다 각자 커다란 방들이 다 준비되어 있고 그 방에는 금은보화와 휘황찬란하게 있다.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해요. 야, 천국에 가면 너에게 맡겨진 방이 있어. 그 방에는 금은보화로 이렇게 찬란하게 휘장되어 있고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 성경이 어디 있어요? 사람들이 만든 것 아닐까요? 물질주의에 빠져있는 사람들에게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갖기 위해서, 만들어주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 아닐까요? 휘황찬란한 것, 금은보화가 가득한 곳, 그곳이 천국이야 라고 사람들이 만든 것 아니냐라는 겁니다. 과연 성경에서 말하는 천국은 무엇일까요? 성경에서 말하는 천국, 다른 것이 아니라 21장 1절에 나와 있어요. 이렇게 이야기하죠. 새 하늘과 새 땅, 이것을 천국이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이 오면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천국이 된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는데요. 우리는 매일매일 기도하면서 그러죠. 하나님, 빨리 하나님의 나라가 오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와서 새 하늘과 새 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늘 기도하지만 과연 정말 하나님의 나라, 새 하늘과 새 땅이 되면 어떻게 될까라는 생각도 해보아야 돼요.
많은 학자들이 생각하고 있어요. 진짜 하나님께서 재림하시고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고 새 하늘과 새 땅, 하나님의 나라가 오면 이 땅은 과연 어떻게 될까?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 청주, 전 세계 열방은 과연 어떻게 될까라고 많은 학자들이 고민하고 있는데, 첫 번째 학자의 무리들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세상은 완전히 다 소멸돼 버린다. 세상은 깨끗하게 다 없어져 버린다. 두 번째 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은 세상은 다시 갱신하게 된다. 새롭게 거듭나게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학자의 부류도 있습니다. 첫 번째 학자가 있고 두 번째 학자의 부류가 있어요. 전통적으로 많은 학자들이 첫 번째를 주장해요. 다 없어져 버려. 다 없어져 버린다라고 많은 학자들이 이야기하는데, 지금은 어떤 것들이 대세냐면 두 번째가 대세예요. 세상은 다시 갱생하게 된다. 하나님 나라가 오게 되면 세상은 다 소멸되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갱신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시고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아세요? 내가 보기에 너무 좋다. 내가 보기에 너무 좋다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 땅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너무 좋은 그 땅을 사람들이 와서, 인간들이 들어와서 죄악으로 인하여 물들게 만들고 더럽힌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무엇을 하시겠어요? 갱신하시겠죠. 내가 보기 너무 좋았던 그 땅 버리기 너무나 아까우니 다시 정화 작업을 거쳐서 그 땅을 만드시고 보존하시고 회복하지 않으시겠냐라는 겁니다. 만물을 5절의 말씀 가운데 이렇게 이야기하죠. 5절 말씀 가운데 만물을 새롭게 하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새 하늘과 새 땅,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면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할 거야. 다 없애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재탄생시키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에 속한 것들은 다 내가 거두어가고 악에 속하지 않은 것들은 내가 새롭게 보존하겠다, 새롭게 만들겠다라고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보았어요. 무엇을 보았냐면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았어요. 그 새 하늘과 새 땅에는 바다가 없다라고 이야기해요. 성경에서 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어떤 것을 비유하냐면 악의 근원지, 악이 태어나는, 악이 나타나는 근원지로 바다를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나라가 임하게 되면 바다가 다 없어진대요. 다시 말해 죄악된 것들이 다 없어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 뭐가 준비되어 있다고요? 거룩한 성이 준비되어 있는데, 새 하늘과 새 땅에는 거룩한 성이 준비되어 있는데 그 성은 마치 신부가 신랑을 위해서 단장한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당시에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결혼식은 몇 년 걸린다고요? 약혼식하고 그 기한이 언제일지 몰라요. 신랑이 신부를 데려갈 때가 그 결혼식이 이루어지는 건데, 신부는 그 동안 무엇을 했냐면 아름답게 단장을 했어요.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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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랑을 맞이하는 그 설레임을 가지고 얼마나 많이 아름답게 준비했겠어요. 그거와 마찬가지로 그 성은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해요. 그 성이 뭐 휘황찬란하고 뭐하고 이런 표현이 나와 있는 것이 아니라 마치 신부가 신랑을 기다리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그 성에 들어가는 사람, 그 거룩한 성, 아름다운 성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정해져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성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만 들어갈 수 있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3절 말씀에 사도 요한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친히 그들과 함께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천국의 핵심, 하나님의 나라 핵심은 무엇이냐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장막, 하나님과 만나고 함께하는 것이 바로 천국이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죄악된 것을 다 벗어 던지고 주님과 함께 한 텐트에 살아가는 것이 바로 천국의 삶을 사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주님이 계신 곳이 하늘나라가 되면 그곳에 임마누엘의 축복이 있습니다. 천국에 가면 금은보화가 있고, 천국에 가면 넓은 내 방이 있고, 천국에 가면 뭐 그물에 된 휘황찬란한 것이 있고, 이것을 우리가 소망 가운데 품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 대한 핵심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천국이고요. 주님과 함께 먹고 마시는 것이 하늘나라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 그것이 천국이고요. 그들과 하나님께서 함께 계셔서 너는 내 백성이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 바로 천국이에요.
천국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천국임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반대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성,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을 8절 가운데 이야기하는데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지옥에 속한 사람들을 8절 가운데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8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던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천국이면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하는 것이 지옥이에요. 그 지옥은 나열했던 것처럼 죄악 가운데 사는 사람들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통의 시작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을 때 고통이 시작되는 거고요. 하나님을 떠났을 때에 고통이 시작되고 그 고통의 끝은 지옥불에 던져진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세요. 천국의 유무, 내가 지금 천국의 삶을 살고 있나? 내가 지금 지옥의 삶을 살고 있나 살펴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과 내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나를 살펴보시면 돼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힘드세요? 그럼 하나님과 같이 안 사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평안과 기쁨이 넘치세요? 그럼 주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천국의 삶을 살고 있는지 지옥의 삶을 살고 있는지를 구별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은 과연 천국이세요? 지옥이세요? 죽어서 가는 천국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살면서 누릴 수 있는 천국도 말씀하고 있으세요. 그 천국이 뭐예요? 임마누엘, 주님과 늘 함께하는 것, 성령이 늘 내 마음 가운데 함께하는 것, 동행하는 것, 그것이 바로 그 어디나 하늘나라 천국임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삶이 너무나 지옥 같은데 아유 주님 빨리 저를 데려가셔서 천국에 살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은 어리석은 거예요. 주님은 죽어서 가는 천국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 살 때도 천국의 삶을 누리라라고 늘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성령을 구해라. 내가 보낸 그 성령을 너희는 늘 구해야 돼. 성령이 너희 마음 가운데 거하면 내가 거하는 거야. 그러면 너희는 천국의 삶을 사는 거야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천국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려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초대하세요. 아니면 더 나아가 하나님의 삶 가운데 여러분들이 들어가세요. 들어가서 그렇게 살아가게 되면 여러분들의 삶이 천국의 삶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천국의 삶 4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신대요. 여러분들 눈물을 흘리고 계세요? 주님께서 닦아주신대요. 그리고 사망도 없고요, 애통하는 것도 없어요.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도 있지 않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세 가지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데요. 뭐가 없냐고요? 죽음도 없고 애통하는 것도 없고 곡도 없고 아픔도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뭡니까? 세상 가운데 누구도 원하지 않은 거죠. 세상 가운데 살면서 누구도 원하지 않은 것, 아픈 것, 곡하는 것, 애통하는 것, 죽는 것, 누가 원해요? 세상 가운데 살면서 그 누구도 원하지 않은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냐면 죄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우리 주님께서 세상을 만드시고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평안하게 살 때가 있었어요. 하나님 품 안에 거하면서 주님과 늘 함께할 때는 너무나 평안했어요. 그때는 아픔도 없었고 애통하는 것도 없었고 곡하는 것도 없었어요. 죽음에 대한 두려움도 없었어요. 왜요? 주님과 늘 함께 했거든요. 그런데 죄가 들어오게 되죠. 사단의 그 죄악이 아담과 하와의 에덴 동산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담과 하와의 삶 가운데 행복이 다 사라지게 되고 애통하게 되고 곡하게 되고 아픔 가운데 놓이게 되고 죽음 가운데 놓이게 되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모든 것의 시작은 죄예요. 죄가 들어오게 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게 되고, 그러면 우리가 죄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되고 구원의 자리 가운데 들어갈 수 없게 됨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암의 모든 청년 여러분, 하나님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시면서 믿음을 지키는 사람, 그리고 구원을 받은 사람을 이렇게 표현해 주고 있어요. 어떻게 표현해 주냐면 이기는 자, 세상 가운데 이긴 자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긴 자가 되길 원하세요? 진 자가 되길 원하세요? 세상에서 당당하게 이긴 자가 한번 돼 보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말씀 붙잡고 주님과 동행하여서 주님께 이런 소리 꼭 들었으면 좋겠어요. 야, 내가 너를 보니 이긴 자다. 세상의 진 자가 아니라 이긴 자 같아 라는 소리를 꼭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이긴 자에게 주시는 선물이 있는데 첫 번째 뭐냐면 삶 가운데 죄악이 다 없어져요.
이긴 자는 삶 가운데 죄악이 없어져요. 그리고 이긴 자는 하나님의 장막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자격이 생겨요. 그리고 이긴 자는 모든 눈물과 사망과 애통과 곡하는 것이나 아픔이 다 없어져요. 주님께서 다 없애주시니까요. 그리고 이긴 자는 목마름이 없이 값없이 주님께서 그것을 다 채워주세요. 이 네 가지의 축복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거예요. 진 자가 아니라 세상에서 이긴 자에게 주시는 축복. 그것이 이 땅 가운데 살면서 누릴 수 있는 천국의 삶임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누구에게 주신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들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내가 본 적이 없는데. 하나님은 믿으세요? 하나님 더더욱 본 적이 없는데. 근데 분명한 것은 영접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피 흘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속량의 은혜로 내가 죄 씻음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을 믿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에게 자녀가 돼서 권세를 주신대요. 권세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께서 누릴 그것을 나도 동일하게 누릴 수 있는 힘, 그것이 바로 권세예요. 그 권세를 믿는 자에게 분명하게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권세를 가지고 세상 가운데 나아가면 이기는 자가 돼요. 이기는 자가 되면 아까 말했듯이 네 가지의 축복이 생기고 그 네 가지의 축복이 있으면 이 땅은 내가 천국의 삶을 살게 된다. 그리고 훗날 주님께서 오셨을 때에 새 하늘과 새 땅이 되었을 때에 내가 그 삶을 또 동일하게 누릴 수 있게 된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이기는 자가 되는 첫 번째 단계는 다른 것이 아니라 영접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먼저 돼야 돼요. 그래야지만 세상 가운데 이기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기는 자가 되어서 여러분들의 삶이 임마누엘의 축복이 넘쳤으면 좋겠어요. 매일 눈물 흘리고 애통하고 곡하고 슬퍼하고 죽음 가운데 두려워 떨며 사는 것이 아니라 이기는 자가 되어서 기뻐하고 승리의 노래를 부르며 즐거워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도 한번 그렇게 살아보지 않으실래요? 진 자가 아니라 이긴 자가 되어서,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 영접하는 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 주인으로 인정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권세를 잡는 것, 그렇게 살아갈 때에 여러분들은 세상 가운데 이기는 자가 될 겁니다. 그 이기는 자가 되어서 천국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